안녕하십니까, kcc부산 준창호입니다. 오늘의 현장 하단 SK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0평대고요. 층수는 12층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 확장창입니다. 확장창의 경우에는 확장 전용 제품인 프라임 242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24T 투명 유리가 들어갔고요. 외부 24T 로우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입구 확장방입니다. 입구방 또한 거실창하고 똑같은 프라임 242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 24T 투명 유리 들어갔고요. 외부 24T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안방 앞발콘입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 들어갔고요. 유리는 24T 로우 유리, 그리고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안방창입니다. 안방창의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밑에까지 쭉 내려온 완창입니다. 그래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중창을 하게 되면 좀 불편해서 단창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2T 투명 유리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고정 손잡이 들어갔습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확장방입니다. 프라임 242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 24T 투명 유리, 외부 24T 로우 유리 들어갔고요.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싱크창입니다. 싱크창은 내부에 있습니다. 유리는 20T 투명 유리 들어갔고 손잡이는 고정 손잡이 들어갔습니다. 뒷발코니 창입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 유리 24T 로우 유리, 그리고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네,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샤시는 총 7틀 들어갔고요. 터닝 하나 추후에 시공 예정에 있습니다. 총 공사 비용은 1,050만원 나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